반찬이에요. 그러니까 저희 아들이 애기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부추 이런 거를 잘 먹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신기했었던 음식 중에 하나인데요. 부추를 이렇게 씻어서 이제 잘라주시고요.
네. 네.
이제 나물처럼 할 거니까 너무 작게 자르시면 안 돼요.
아, 나물을 하실 거예요?
네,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콩가루예요.
아, 콩가루.
날콩가루. 날콩가루.
아, 날콩가루.
네, 날콩가루를 넣어주세요.
아, 날콩가루.
그래서
날콩가루 그냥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.
흔들어?
비리죠.
네,
깜짝 놀라십니다.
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콩가루도 밑에 남아 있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이거를 살살 사이사이 좀 뿌려주세요. 그래야지 쪄졌을 때 이제 골고루 잘 묻어요. 여기다가 이렇게.
야, 이걸 찐다고요?
네, 이걸 쪄요.
그러니까. 부추를요?
네, 이렇게 하면 맛있어요. 다 쪄지죠. 이렇게 예쁘게 쪄졌죠.
아.
나물이 됐어요, 진짜.
네, 이렇게 됐으면 이제 양념장을 좀 만들어야 되잖아요.
아, 양념장 또 거기다.
제가 예전에 어디 보양식집에 가니까 진짜 이 부추를 이렇게 쪄주더라고요. 아, 이게 이렇게 찌는 거군요.
이렇게 찌면 돼요. 그렇게 하면은 되게 좋아요. 제가 요번에는 되게 간단한 양념을 할 건데요. 요거 저희 저번에 한번 토마토 맛간장 만들었죠.
맞아요.
네. 토마토 이게 3개 정도 되거든요.
네.
부어주세요. 간장 2컵, 매실청이에요. 표고버섯, 대파 정도만 넣어서 끓여주시면 끝나요.
끓여요.
네.
토마토 냄새가 확 나면서 김에 싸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이 토마토의 그 특유의 향이 싹 나오는 게
어머, 진짜 맛있다.
아니 뭐라고 딱 여러분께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.
아니, 이걸로 밥을 해서 유부초밥 안에 넣어도 맛있어요.
그래 맞아.
인정합니다.
네, 인정하시죠?
여기 참기름, 그다음에 깨. 토마토가 맛간장이 됐기 때문에 딴 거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 그다음에 여기다가 홍고추. 이게 예쁘라고 넣은 거예요. 그다음에 여기다가 저는 매운 거 좋아해서 청양고추 살짝 넣었거든요. 이게 다예요, 양념은. 그러니까 맛간장만 좀 만들어 놓으시면은 그냥 간장에다가 해도 되지만 훨씬 맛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쪄진 부추에다 묻혀볼게요.
야, 이게 너무 이게 맛이 어떨까?
맛이 궁금하죠?
맛이 괜찮을 것 같은데.
근데 날콩가루가 선생님 제가 한번 그냥 미숫가루인 줄 알고 타 먹어본 적이 있어서 깜짝 놀랐거든요.
깜짝 놀래요, 진짜.
비려도 그렇게 비릴 수가 없어요.
예, 와 정말.
그 비림, 그 콩 왜 덜 익은 콩 씹으면 그냥 깜짝 놀랄 정도로 비리잖아요.
네.
그 비린 맛이 한 3일 가더라고요, 입에서.
입안에 계속 남아 있잖아요.
근데 이게 이제 쪄지면 맛이 달라져요?
그쵸. 쪄지면 달라지고. 그래서 아이들한테 처음 콩 먹일 때 저는 꼭 말하는 게 엄마들이 이제 콩밥 좋다고 그냥 막 급하게 해주시는데 잘 익혀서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아이가 처음에 콩을 먹었을 때 맛있다고 느껴야지만 그 다음에 콩을 이제 거부하지 않아요.
이게 트라우마가 딱 오는군요.
그런 게 되게 콩이 굉장히 심해요. 콩 그 비린 맛이. 그래서 어렸을 때 그 콩국수 이런 거 먼저 먹이지 마시고 고소한 이제 콩 볶음 같은 거, 콩 튀김 이런 걸로 해서 콩은 되게 맛있다라고 느낀 다음에 음식을 해주는 게 좋아요.
저희 애들이 다 콩을 골라내요. 나는 좋은데.